할렐루야. 세계를 품은 과달라하라교회 수요교리 강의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70번째 문답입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한 세 번째 지금, 네 번째네요. 네 번째 녹화를 하고 있는데 뭔가 연결이 자꾸 안 돼가지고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PPT에 제가 이렇게 뭘 쓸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자꾸 뭘 연결하니까 뭐 녹음이 안 되고 또 이게 delay가 되고 뭐 이상하게 계속 지금 안 돼서 <clears throat> 오늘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보시면서 이렇게 따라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PPT로 같이 나누겠습니다. 이제 70번째 문답입니다. 저희가 69문부터 71문까지는 세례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있는데요. 69문은 이제 저희가 지지난주에 했었죠. 그리고 이제 오늘 70문입니다. 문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피와 영으로 씻음을 받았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러니까 그 세례의 영적인 의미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 답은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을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를 위하여 흘리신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제 첫 번째 부분 같이 나눌 텐데요. 여기에 보면 이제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 받았다는 몇 가지 핵심 단어들이 있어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희생으로 우리를 위해 흘리신 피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마치 무엇과 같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 출애굽을 할 때 마지막 날 유월절 만찬을 즐깁니다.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애굽을 나가게 되는 마지막 그 재앙을 면하는 날이고, 애굽 사람들에게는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장자는 뭐 사람이든지 동물이든지 다 죽게 되는 그런 날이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그 재앙을 면할 수 있었나? 하나님과의 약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유월절 양을 잡고 그 피로 문설주에다가 피를 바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때 문설주에 양의 피가 발란 집은 아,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구나. 그리고 넘어가는 거고, 그렇지 않은 집들은 그 집에 들어가서 짐승이든지 가축이든지 사람이든지 장자는 모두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양의 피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그 약속인 거죠. 오늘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피, 그 예수님의 십자가, 물론 놀라운 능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은 언제 작용을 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약속을 통해 작용을 하는 거예요.
조금 이제 자칫하면 이제 위험한 수위의 그런 말씀일 수도 있겠는데, 우리가 십자가, 예수님의 피가 능력이 있는 것은 그 자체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수의 피로 죄를 용서하겠다는 약속이 있었기 때문인 거지 그 약속이 없는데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보면 예수님의 피와 제사에 대한 그 이야기들이 신약에서 엄청나게 인용되어 있는 걸 봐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 구약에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이루어졌다 그 말이죠. 그래서 스가랴 13장 1절에 보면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그랬습니다. 여기 그날은 어떤 날이냐면 심판과 구원의 날이에요. 심판과 구원. 네, 심판은 누구에게 심판입니까? 믿지 않는 자들에게 심판이죠. 뭐 구원은 누구에게 구원이에요? 믿는 자들에게 구원입니다. 그 마지막 날, 그날이 오면, 그 새번역 성경에 보면 그날이 오면 샘 하나가 터져서 다윗 집안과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의 죄와 더러움을 씻어줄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약속이에요. 그날에 죄 씻음이 일어나게 된다. 예. 쉬운 말 성경에 보니까 장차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 하나가 활짝 터져서 다윗 집안의 후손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을 깨끗이 씻어줄 것이다. 바로 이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을 이미 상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모든 죄가 씻음받게 되는 그날이 온다. 그래서 씻음받은 사람은 구원을 얻게 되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심판에 이르게 된다. 그 말이죠. 여기 이제 두 번째 보면 에베소서 1장 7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여기에도 보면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죠. NASB에 보면 이게 또 정확하게 세 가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첫 번째는 in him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여기 him은 예수님을 얘기하는 거예요. We have redemption through his blood. 여기 his란 말도 역시 바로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고요. 마지막 the riches of his grace. 이것도 역시 바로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죄 용서함을 입게 된다. 그러니까 속량에는 예수님이 빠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니까 예수님 없는 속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없이 내가 무슨 착한 일하고 내가 어디 뭐 사회단체에 기부 많이 하고 요즘 NGO 뭐 그런 거 많이 있죠. 거기에 내가 기부 많이 했으니까 아니에요. 그거하고 구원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나 교회에도 봉사도 많이 하고 내가 새벽기도도 빠진 적이 없고 내가 성경을 줄줄줄 외우는데 아니에요. 그거하고 상관없어요. 구원은 오직 예수님하고만 상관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 위에 우리의 공로가 쌓아져야 돼요. 그 근저, 우리가 사역과 헌신과 충성과 봉사와 이런 모든 근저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근거한 거야 돼요. 그 위에 우리의 공로가 쌓아지고 그것이 상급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 없는 봉사, 예수님 없는 충성, 예수님 없는 그런 헌신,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될 때입니다. 지금 저희가 고난주간이죠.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더 집중해서 묵상하는 게 뭐냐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 예수님의 무엇인가? 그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역사. 근데 우리가 예수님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얘기는 예수님 없는 성도가 있고 예수님 없는 교회가 있고 예수님 없는 사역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있을까요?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건 세상하고 똑같은 그냥 단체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는 피값으로 사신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냥 단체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량함을 받은 그 은혜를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귀한 믿음의 삶, 또 귀한 사역, 또 교회를 이루어가는 일들을 감당하고 있는 거죠. 히브리서 12장 22절부터 24절에 보면요. 구약의 율법을 따라 사는 사람들, 그리고 신약의 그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이 서로 비교가 돼요. 22절 그 앞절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살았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나? 결국 그들은 멸망하게 된다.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구원 얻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22절에 보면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그랬죠. 이게 한글 성경에는 조금 이게 애매하게 돼 있어요. 이른 곳은 어디다 이렇게 나와야 될 텐데 이게 번역이 조금 애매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이룬 곳은 이게 어딘가? 뿌린 피? 결국에는 피라고 얘기하는 건가? 이게 지금 좀 애매하게 돼 있는데요. 여기 좀 다른 성경에 보면 조금 이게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돼 있어요. 우리 새번역 성경을 한번 읽어볼게요. 그러나 여러분이 나가서 이룬 곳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은 축하 행사에 모인 수많은 천사들과 하늘에 등록된 장자들의 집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재자이신 예수와 그가 뿌리신 피 앞에 나왔습니다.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훌륭하게 말해줍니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조금 이해가 되죠? 우리는 어디냐면 시온산, 하나님의 도성인 새 예루살렘, 그리고 예수님이 계신 그곳, 그곳을 어떻게 되나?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끗함을 누리게 된 바로 그곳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앞에 NIV 성경에는요, 좀 이게 좀 이해하기가 조금 더 쉽게 구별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숫자로 매겨놨죠. 첫 번째는 To Mount Sion, to the city of living God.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 시온산. 그러니까 어디에 도착했나? 하나님이 계신 그곳. 이제 시온산은 어떤 이 땅의 시온산이나 영적인 의미의 시온산, 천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Heavenly Jerusalem. 예, 하늘의 예루살렘을 얘기하고요. 세 번째, you have come 또 여기 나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에 왔다는 것을 계속해서 NIV 성경은 좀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세 번째는 뭐냐면 thousands upon thousands of angels in joyful assembly. 그러니까 뭐 천만 천사, 여기 앞에 얘기했던 천만 천사가 행복하게 모인 그런 모임, 단체 모임, 거기에 그러니까 천군 천사가 있는 그 하늘을 얘기하는 거죠. 그 하늘이 하늘에 천군 천사가 있는 그곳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to the church of firstborn, whose names are written in heaven. 하늘나라에 쓰여진, 하늘나라의 이름이 새겨진 그런 장자의 교회. 그러니까 하늘나라에 기록되어진 사람들만 갈 수 있는 바로 그곳이죠. 천국인 거예요. 또 반복됩니다. You have come to God. 하나님께 왔다. 하나님 어떤 분이신가? The judge of all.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왔다. 심판자이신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왔다. 그 말이에요. To the spirit of the righteous made perfect. 온전하게 만들어진 의로운 사람들의 영이 함께하는 곳.
근데 거기에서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모인 그곳은 모두가 의로운 사람들이 되는 거죠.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의로운 우리가 되는 거예요. 일곱 번째, to Jesus, the mediator of a new covenant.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이 계신 그곳. 여덟 번째, to the sprinkled blood that speaks a better word than the blood of Abel. 그러니까 아벨의 피보다 더 좋게, 더 확실하게 말하는 피를 뿌림받은 그곳. 여기는 이제 뭐라고 돼 있냐면 그 앞에 쉬운 말 성경에 후반부에 보면 24절이요. 아벨의 피보다 더 크고 나은 효력을 발한 예수께서 뿌리신 속죄의 피가 있는 곳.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speak란 말은 좀 우리가 말한다라기보다는 더 효력 있는 그런 the speaks a better word, 그러니까 더 효과 있는 말, 뭐 어떤 그런 영향력 그런 거겠죠. 그래서 그곳은 예수님의 피 뿌림을 받은, 피 뿌림을 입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에요. 장자들, 하늘에 기록된 사람들, 또 온전하게 의로운 사람들이 된 곳. 무엇으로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그러니까 율법으로 있는 사람들, 행위로 구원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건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의 종착역이 어디인가, 믿는 자들의 종착역이 바로 하늘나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하늘나라는 어디냐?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가는 곳이라고 이렇게 총 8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했죠. 시온산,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 천만 천사들의 기쁨의 모임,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교회, 모든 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온전케 된 의인들의 영, 새로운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님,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말을 하는 뿌린 피. 여기서 좀 제가 인상적인 것은 네 번째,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교회라는 말이에요. 천국에도 교회가 있구나. 그 모임을 교회라고 이야기하는구나. 근데 이 땅에서의 그 교회의 선하신, 또 정의롭고 공의롭고 선하시고 그 사랑의 교회의 모습들이 하늘에까지 이렇게 연장선상에 있는 거구나. 그래서 교회는 천국의 교회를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경험하고 누리는 그런 거울과 같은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래서 끝으로 여덟 번째는 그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말을 하는 뿌린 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제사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보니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 그랬어요. 이게 좀 굉장히 좀 이렇게 장황하게 어떤 그 무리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무리들이 어떤 무리들이냐면요. 제일 아래에 보시면 베드로전서 1장 1절이죠. 바른 성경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져 있는 나그네, 흩어져 있는 나그네 성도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누구인가? 곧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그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함을 받은 자들이라는 말이에요. 이 누구를 설명하는 겁니까? 결국 우리를 설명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이렇게 관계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특별히 예수님과 관계될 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분의 피, 예수의 피. 예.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공동체 안에 하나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죄 씻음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마지막 그 천국에 함께 동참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별명이 있는 겁니다. 흩어져 있는 나그네, 그렇게 생각하면 세상적으로는 야, 참 힘도 없고 의지할 곳도 없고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고 뭐 그런 생각이 들겠죠. 그런데 영적인 의미는 이 베드로는 뭐라고 했냐? 우리들은 하나님과 성령님과 예수님과 예수님의 피로 하나가 된 사람들이다. 이렇게 우리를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피로 씻음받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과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인가? 이 나그네 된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선택된 사람들, 성령님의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사람들, 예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 예수님의 피를 뿌림받은 사람들, 바로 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1장 5절 6절 보니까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는 뭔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존재, 오직 예수님의 피로만 확증되고 예수님의 피로만 증명되고 예수님의 피로만 보장되고 예수님의 피로만 보호되는 거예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피 없이는 구원도 없고 하늘나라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하고 이렇게 예수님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온전히 하나가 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우리를 그래서 어떻게 삼으셨나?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고 하나님은 그 증거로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어요. 여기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말은 뭐냐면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요. 나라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어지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의 실현이 뭐예요? 우리가 뭐 하나님의 어떤 그런 위대함, 뭐 웅장함 이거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사는 곳, 하나님의 주권과 권능이 임하는 곳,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직장에서 또는 삶의 현장에서 아니면 공부하시는 분들 학교에서 캠퍼스에서 우리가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은혜를 따라 산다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으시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뒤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하나님의 나라답게 살아야 돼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통해 뭐예요? 예배받기 원하시는 거예요. 죄가 있을 때는 예배할 수 있습니까? 죄가 있을 때는 예배할 수가 없죠. 하나님과 단절되죠. 그 예배를 받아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제사를 드리기 전에는 먼저 제물로 우리의 속죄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제사를 드리는 거죠. 뭐 화목제나 뭐 속건제나 물론 그런 다른 제사들을 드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한 제사가 아니라 죄를 씻음받은 은혜와 감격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에요. 죄를 씻기 위해 제사 드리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죄 씻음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은혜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하는 사람들이 된 겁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장들과 지금 신약의 성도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조금 달라요. 하는 일이 달라요. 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가고 그 죄의 용서받고 죄의 용서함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우리 성도들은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씻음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은혜와 감격으로 예배로 나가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이미 우리를 위해서 산 제물이 되어주셨으니까, 제물이 되어주셨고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죄를 모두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예, 그것이 우리 성도가 하나님 앞에 이 제물을 들고 나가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셨어요. 이 일을 위해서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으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 세례에 관련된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같이 나눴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은 저희가 부활주일인데요.
한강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오전 10시에 예배를 드리고 특별히 성찬식이 같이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기도로 준비하시고 성찬의 예식에 함께 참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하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씻음을 받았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셔서 하나님이 계신 그곳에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자리에 우리를 초대하시고 우리가 용서받은 기쁨과 감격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과 영광과 권세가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해 실현되는 은혜가 있게 해주옵소서. 한 주간 우리 성도님들 기억해 주시고 다음 주 부활주일 저희들이 함께 모여 예배할 때 하늘의 크신 은혜와 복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